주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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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전자 아줌마와 일상공유.
아, 근데 영화 재밌다. 뭔가 출연할 수 있는 증거가 나니까 영화 재밌는 것 같아요.
붕어빵님 어디 갔어? 붕어빵님 봤어요? 세마이크님?
뭐야, 여기 어디야? 7시 방이야?
혹시?
아니야. 아우, 어. <laughs> 아, 좋아, 나 됐다. <laughs> 한 명 죽어, 한 명 죽어, 한 명 죽어.
어? 뭐야? 세마이크님 왜 이렇게 영매?
예. 시체 위치는 독서실 밑이고요.
신도범, 신도범.
네, 신도범이네요.
제가
링크 따요, 링크.
뭐야?
네, 그 도도새님이 아르샹코에서 사브하고 계시더라고요.
와우.
움직이 딱.
형, 네, 네. 뭐, 사람 왜 이렇게 많아?
파랑색 분이 독서실에서 저랑 크로스를 하셨는데 죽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분 신도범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게 중간에 끊겨가지고
네.
너무 뭉쳐있어요, 여러분.
파란색이
우리가 킬을 못하겠는데?
파란색. 와우, 파란색 조심하래요. 파란색 지금 사람들 의심하고 있어요. 신도범으로.
아. 여기 지나가면 대머리님이 올라오겠지? 그럼 난 대머리님을 먹어야겠다. 이쪽으로 안 오는 거 보면은 아, 한 명 대놓고 먹어볼까요?
아이고.
어? 어?
공주님.
아씨, 왜 그러세요님 썬 것 같은데? 그 안에서 누가 엄청나게 튀어나왔어요. 그리고 두 명 튀어나왔어요. 전 왜 그러세요님이 썬 걸로 봤어요.
제가 먹혔는데 독서실이고요.
펠리칸이 죽었다는 거죠?
네, 키스님이 펠리칸.
네,
네, 먹혔던 사람이 전데 제가 태어났을 때 남효님 옆에 공주님이 있었는데 공주님이 죽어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신도범인가 생각을 했거든요.
공주님이랑 남영호님이랑 같이 올라갔는데 지금 죽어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남영호님이 썰지 않은 이상은 신도범이 맞아요.
근데 저 꼬부기 이해가 안 되는데 제가 펠리칸한테 제일 먼저 먹혔거든요. 러브다이브 노래 부르고 있는데 갑자기 시체가 두 개 있는데 뭔 상황이에요?
그렇군요.
안 달렸는데?
자, 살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살려드린 거예요.
나를 의심하는 게 너무 말이 안 되는데?
이거 나는 진짜 알 수가 없다.
그렇네.
도지경 속이다. 아이고. 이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선생님?
이거 약간 형우님이 신도범 감싸기 아닐까.
네. 네. 신도범 감싸기다.
저 분명히 공주님을 봤는데.
형우님 이거 의심스러워요.
키스님 썰고 안에서 튀어나왔고.
그렇죠.
아니 이거는 남영우님이 거의 경크급이에요.
붕어빵님이에요. 붕어빵님. 제가 썰 수 있었는데 너무 놀라서 저 리폰
말이 안 되고요. 남영우님 멀리 있었는데 썬다는 거 보니까 이거 확실해요.
만약에 저 달고 아니면 저의 그 유언을 들어주세요.
저 한마디
아, 저 지금 달리는 것 같으니까 제 유언 들어주세요. 붕어빵님이랑 인팅.
아 싫고요.
아 끊겼어.
아니 직공도 할 수 있다니까 왜 저러는 거야? 어? 그거 진짜 아니야?
싸우는 거니까.
붕어빵님이랑
우리가 실수했어요.
근데 이거 잘하면 미션성 나겠는데. 무서워.
아.
유언 한번 들어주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제가 너무 이해가 안 됐던 게 남형우님이랑 공주님이 같이 올라갔어요. 근데 뭐 누가 썰었는지 정확하게 못 보셨다지만 키스님을 오리가 썰었잖아요. 근데 그래서 공주님도 죽었으니까 저는 생각하기에 그럼 먹혀있던 사람 중에 오리가 있어서 나온 다음에 아무나 썰었나 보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남영호님이 저한테 분명 올라갔는데 저를 막 의심하니까 저는 오히려 생각을 틀어서 아, 저 사람이 공주님을 썰고 오히려 그냥 자기 의심받으니까 남한테 뒤집어 씌우려는구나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남영호님을 의심한 거고요. 저는 기술자예요. 직공도 가능했고.
한마디 해도 될까요? 일단 붕어빵님 말씀이 다 맞는 게 남영호님이랑 공주님이랑 같이 계셨는데 공주님이 썰려 있는 건 맞거든요.
네.
근데 제가 봤을 땐 그게 신도범이 공주님으로 변신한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때 제가 봤던 사람이 츠벤, 호연이, 붕어빵, 스테마이크, 원주까지 봤거든요.
먹혀있던 사람이 누구예요?
맞았네요.
그러니까 제가 못 봤던 사람이 꼬부기 인팁.
아니 먹혀있던 사람이 누구냐고요?
아, 인팁님 먹혀 계셨나요?
세마이크. 저 근데 저 말고 몇 명 있었는데 너무 많았어가지고.
저도 있었어요.
꼬부기님 계셨다고요?
아니고.
네, 저 곁에 있었어요. 붕어빵님이랑.
같이 있었다고요?
어, 뭐야? 미션 하나만 하면 되는데? 미션 승.
안녕하세요.
나이스.
나이스.
미션 승? 나이스.
아 이거 내가 너무
꼬끼님 진짜
꼬부기 맞네.
왜 살인 안 했어요? 저 탐정 마크 달아놨는데.
그 미리 달면 의미 없잖아요.
아니 남영호님이랑 나랑은 그냥 거위끼리 개싸웠어.
주전자 아줌마와 일상공유를 함께 해봐요. 여러분도 같이 해요.